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몸속 시한폭탄이라고 불리는 당뇨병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당뇨병을 단순히 혈당이 높은 병 정도로 생각하시는데요. 사실은 그보다 훨씬 더 깊고 무서운 이야기들이 숨어 있습니다. 당뇨병은 혈당을 조절하는 인슐린이라는 호르몬과 밀접한데요. 그럼 인슐린은 도대체 어떤 역할을 하는 걸까요? 우리가 밥이나 빵 같은 탄수화물을 먹으면 몸속에서 포도당으로 분해되어 혈액으로 들어갑니다. 이때 혈당이 올라가게 되죠. 그럼 우리 몸은 췌장에서 인슐린을 분비해 혈당을 낮추려 합니다. 인슐린은 마치 열쇠처럼 작용해 세포 문을 열고 포도당이 안으로 들어가게 도와줍니다. 이 포도당은 세포 안에서 에너지로 사용되거나 저장되죠. 이게 바로 인슐린이 혈당을 조절하는 방식입니다. 하지만 이 균형이 깨지면 문제가 생깁니다. 즉, 인슐린이 부족하거나 작동이 잘 안 되면 혈당이 조절되지 않아요. 이 상태가 바로 당뇨병입니다. 당뇨병에는 대표적으로 제일형과 제이형이 있습니다. 제이형 당뇨는 주로 어린이나 청소년에게 생기고요. 췌장에서 인슐린을 아예 만들지 못하는 경우입니다. 이건 자가 면역 질환의 일종으로 우리 몸의 면역 체계가 췌장의 베타세포를 공격해서 생깁니다. 결국 인슐린 주사로 평생 보충을 해줘야 하죠. 반면 제이형 당뇨는 성인에게 훨씬 흔하게 나타납니다. 이 경우에는 인슐린이 아예 없는 건 아니고 몸에서 제대로 작동하지 않거나 점점 덜 나오게 되는 경우입니다. 쉽게 말해 인슐린은 있는데 세포가 말을 안 듣는 거예요. 이걸 인슐린 저항성이라고 부릅니다. 인슐린이 세포 문을 열려고 해도 세포가 열쇠를 인식하지 못해 문을 안 열어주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혈액 속에 포도당이 계속 남게 되고 그 결과 혈당이 올라가는 거죠. 제이형 당뇨는 대부분 비만, 운동 부족, 스트레스, 고지방 고당분 식습관 같은 생활습관과 관련이 깊습니다. 특히 내장 지방이 많으면 인슐린 저항성이 심해집니다. 배가 나오기 시작했다면 주의가 필요합니다. 무서운 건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고혈당 상태가 오래 지속되면 온몸에 합병증이 생깁니다. 눈에는 당뇨망막병증이 생기고 심하면 실명까지 갈 수 있습니다. 신장 기능도 망가져서 투석을 받아야 할 수도 있고 신경이 망가지면 손발이 저리거나 통증이 생기기도 하죠. 심장, 뇌혈관, 발끝까지 영향을 미쳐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당뇨발까지 생길 수 있습니다. 이래서 당뇨는 조용한 시한폭탄이라고 불립니다. 초기에는 아무 증상이 없기 때문에 더 위험하죠. 그렇다면 당뇨는 피할 수 없을까요? 다행히도 그렇지는 않습니다. 당뇨병은 꾸준한 생활습관 관리로 충분히 예방이 가능하고 초기에 발견하면 조절도 가능합니다. 우선 식습관이 가장 중요합니다. 당분이 많은 음식은 줄이고 섬유질을 충분히 섭취하세요. 채소, 통곡물, 견과류, 적당한 단백질을 섭취하면서 혈당이 급격히 오르지 않도록 하는 게 좋습니다. 또 하나는 운동입니다. 일주일에 최소 백오십 분 정도의 유산소 운동이 권장됩니다. 빠르게 걷기, 자전거 타기, 수영 등 심박수를 올리는 활동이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줍니다. 그리고 스트레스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지속적인 스트레스는 혈당을 높이는 호르몬을 분비시킵니다. 명상, 깊은 호흡, 충분한 수면 등을 통해 스트레스를 조절하는 습관도 꼭 필요해요. 마지막으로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받으세요. 특히 공복혈당, 당화혈색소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뇨는 한번 발병하면 평생 관리해야 하지만 조기에 발견하고 꾸준히 관리하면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내 몸속에서는 인슐린이 혈당을 조절하기 위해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그 작은 균형이 무너지지 않도록 우리는 스스로를 지켜야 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가족과 친구에게도 꼭 공유해주세요. 당뇨병은 남의 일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에게 올 수 있는, 그러나 우리가 이겨낼 수 있는 병입니다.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